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광명의 물리세계. 자, 물리학 2편. 네, 오늘의 주제는 네, 전자기 레슬링 아니 전자기 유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류가 흐르면 주변에 자기장을 만듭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거를 바로 앙페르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이 반대의 경우도 성립을 합니다. 자, 바로 자기장도 무엇을 만든다? 바로 전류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거를 이제 전자기 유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장이 전류를 만드는 게 아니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자, 자기장의 변화가, 자기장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자석을 움직여야지만 주변에 전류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이 자기장의 면적까지 고려한 자기장 곱하기 이제 면적에 해당하는 요소를 이제 우리는 이 값을 이제 자기 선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자기장의 변화보다도 면적까지 고려한 자기 선속의 변화가 이렇게 전류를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기 선속은 이제 기호로 네, 이렇게 쓰는데요. 우리는 이거를 이제 파이라고 읽습니다. 자, 자기 선속 파이의 변화가 유도 전류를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이제 기호로 한번 써볼게요. 자, 기호로 쓰면은 이 파이는 자, 자기장 B 곱하기 이제 면적 이제 A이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이 자기장에 이제 어떤 면적을 자기장이 통과하는데 이제 어떻게 통과를 해야 되냐면 이제 수직으로 통과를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겁니다. 이 면적에 이렇게 네, 자기장이 이렇게 통과를 한다면은, 자기장이 이렇게 통과한다면 이거를 이렇게 수직으로 통과할 수 있게 이렇게 바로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로 잡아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바로 이 각도가 만약에 세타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옮겨주면 되겠죠. 이렇게 옮겨주기 위해서는 네, 바로 이거에 대한 이 바닥 성분, 그렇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뒤에 이렇게 코사인 세타를 이런 식으로 곱해서 면적을 자기장이 수직으로 통과를 하는 자기선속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기장의 변화, 자, 자기선속의 변화가 자, 전류를 만들어내는데 이때 자기장의 변화가 바로 전류를 만들어내는 거는 아닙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옴의 법칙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류는 자, 저항에 반비례하고 여러분 전압에 비례를 합니다. 자, 이렇게 어떤 전류가 흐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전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선속의 변화가 전류를 바로 만드는 것이 아니고 뭘 만듭니까? 전압을 만들고 이 전압이 이렇게 전류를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기장의 변화가 여러분 전압을 만들고 전류를 만드는데 이때 이 전류를 유도했다라고 해서 우리는 이 전류를 유도 전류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유도 전류를 만드는 이 전압을 바로 우리는 유도 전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때 이 유도 전압을 이제 다른 말로 유도 이제 기전력이다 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때 만들어진 이 유도 전류는, 어떤 방향으로 흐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방향으로 흐르냐면요. 우리 자연의 모든 것이 다 그렇지만 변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변화를 못하는 방향으로 이제 흐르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도 전류의 방향은 자, 자기선속이죠. 네, 다시 쓰겠습니다. 네, 자기선속의 변화를 못하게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여러분 유도전류가 흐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자기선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는 걸 우리는 렌츠의 법칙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 여기 이렇게 자, 자석에 N극이 있다라고 칩시다. 자, N극이 이렇게 솔레노이드로부터 이렇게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칭칭칭 감겨져 있는 여러분 이렇게 솔레노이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N극이 가까이 옵니다. 가까이 오는 게 좋습니까? 싫습니까? 싫습니다. 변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N극이 못 오게 이렇게 N극으로 척력으로 이렇게 밀어내려고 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밑에는 무슨 극이 됩니까? 바로 이렇게 S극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N극과 S극이 만들어지는 이 솔레노이드는 이제 바로 전기자석인 전자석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자석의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여러분 여기 이렇게 N극과 S극이 있다면은 자, 자기장은 자, 자기장은 N극에서 나가서 S극으로 들어오는 이런 성질이 있는데, 이때 이 자기장은 여러분 닫힌 곡선을 만들기 때문에 자석 내에서는 S에서 N의 방향으로 이렇게 자기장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S에서 N의 방향으로 이렇게 자기장을 만들고요. 그리고 이 자기장 방향으로 오른손 엄지손가락, 엄지척을 하시고 네 손가락으로 감는 방향으로, 감는 여러분 이 방향으로 바로 네, 이 방향으로 바로 전류를 유도한다. 바로 유도 전류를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 오른쪽 방향이 유도 전류의 방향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네, 이렇게 N극이 네, 솔레노이드로부터 이번에는 이렇게 멀어진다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멀어집니다. 자, 역시 멀어지는 게 또 좋습니까? 싫습니까? 싫습니다. 그래서 못 가게 가지마 가지마 하면서 S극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N극이 만들어지고요. 자, 그리고 S에서 N의 방향으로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자, 엄지손가락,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자기장 S에서 N의 방향을 설정을 하시고 네 손가락으로 감는 이 방향이, 이 왼쪽으로 가는 이 방향이 바로 유도 전류의 방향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렌츠의 법칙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유도 기전력으로 다시 가서 자, 내용을 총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유도기전력, 유도 전압은 자, 마이너스 N 델타 T분의 델타 파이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도기전력 V는 자, 마이너스입니다. 빼기가 아니고요. 바로 네, 방향의 반대를 의미합니다. 방향의 반대를 의미하는 건데 바로 네, 자기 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이다. 반대의 의미다. 이 마이너스는 바로 렌츠의 법칙에 대한 내용입니다. 반대 방향으로 전압이 만들어진다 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때 자, N은 여러분 감은수에 해당합니다. 한 번 감은 것보단 두 번, 두 번 감은 것보단 세 번이 유도기전력이 더 많이 만들어진다. 유도기전력에 비례한다. 감은수가 비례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뒤에 델타 T분의 델타 파인데요. 자, 시간분의 여러분 자기손속입니다. 자기손속의 손속의 변화입니다. 변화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 방향 반대 감은수에 비례하고요. 자기 손속을 빠르게 시간 대비 빠르게 변화할수록 더 강한, 더 큰 유도기전력이 만들어진다 라고 여러분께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선 네, 운동에 의한 여러분 전자기 유도에 대한 내용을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어떤 네, 정사각형의 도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정사각형입니다. 네, 각형이고요. 이 한 변의 길이를 이렇게 L이라고 한번 이렇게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이 정사각 도선이 자, 어디에 들어가게 되냐면요. 자, 이렇게 자기장이 있는 곳으로 이제 들어간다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여기 자기장은 이렇게 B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자, 자기장의 방향은 X, 다시 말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종이를 수직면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제 자기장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이 정사각 도선은 네, 속력 V라는 속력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정사각 도선의 저항을 우리가 이제 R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때 네, 한번 네, 유도기전력의 크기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면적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때 면적은 어차피 이제 자기장이 들어가는 면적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때 면적은 이제 이 L의 제곱이 아니고 이 면적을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이 면적이고요. 이때 이 길이를 우리가 임의적으로 한번 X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네. L 곱하기 이렇게 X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왜 면적을 구했냐면은 바로 여러분, 네, 자기선속을 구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자, 자기선속 파이를 구하기 위해서인데요. 자, 자기선속은 뭡니까, 여러분? 자기장 곱하기 여러분, 네, 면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자기장은 B로 일정하게 되고요. 자, 면적은 L 곱하기 X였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자기선속의 변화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델타 파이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BLX에서 변하는 거는 여러분 자기장 B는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L도 그대로 있습니다. 변하는 거는 이제 X만 변하게 되겠죠. 그래서 자기선속의 변화는 결국에 이제 델타 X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가 이제 유도기전력의 크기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도기전력의 크기입니다.
크기입니다. 자, 유도전류 크기. 자, V는 마이너스인데 여러분 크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는 생략을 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생략하고요. 감은수에 비례하고요. 그 다음에 델타 T분의 시간 대비 네, 바로 자기선속이 변합니다. 델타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감은수는 어차피 한 번이기 때문에 역시 네, n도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이걸 다시 쓰게 되면 이렇습니다. 자, 델타 T분의 델타 파이인데 델타 파이는 여러분 B, L, 여러분 델타 X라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구해놓은 값을 그대로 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델타 T분의 델타 X입니다. 시간분의 뭡니까, 여러분? 네, 시간분의 시간 변화분의 여러분 거리가 되겠네요. 뭡니까, 여러분? 바로 속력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식을 이제 다시 한번 쓰게 되면은 네, B, L, 델타 T분의 델타 X가 V로 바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BLV, 불부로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구했기 때문에 우리가 유도, 전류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유도, 네, 전류의 세기는, 유도 전류의 세기는, 자, 유도 전류는 I가 되겠죠. 자, I는 여러분 R분의 V죠. 옴의 법칙에 의해서. 자, 저항 R 그대로 두고요. 자, V는 뭡니까, 여러분? B, L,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R분의 BLV다 라고 해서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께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전자기 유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전자기 유도, 자기 선속, 면적을 자기장이 수직으로 통과해야 된다는 내용과 그 다음에 유도 기전력에 영향을 주는 물리량, 그리고 네, 렌츠의 법칙 방향 설정을 했고요. 도선에 의한 전자유도의 예를 들어서 정사각 도선이 자기장 B에 들어갈 때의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유도 기전력의 크기와 그 다음에 유도 전류의 크기도 역시 구해봤습니다. 2학년 때 배웠던 물리학 1 내용과 굉장히 유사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내용이 크게 추가된 내용은 없는데, 네, 여러분께서 잘 좀 정리하면서 네, 내용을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